큰 제목이 뭐예요? 정신치유 사역하기 이전에. 그렇죠? 우리가 먼저, 우리 성도들이 먼저 뭘 받아야 돼요? 치유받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정신치유 사역을 하기 전에 우리 성도들이 먼저 개인 치유를 받아야 된다. 그렇죠? 자, 우리 지난번에 이어서 다윗의 제3탄 인생 언약 여정 보겠습니다. 어디 향하신? 237 5천 향한, 조금 더 237 5천을 우리가 적용을 해야 되겠죠. 자, 다윗의, 우리 보세요. 다윗의 언약 여정을 3단계로 구분해 봅시다. 자, 우리 일곱 Remnant, 또 우리도 이 성경의 교훈에 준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3단계로 구분해 볼 필요가 있어. 성경 그대로. 일곱 Remnant가 3단계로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됐었죠. 자, 우리 중요한 이해가 있습니다. 우리 Remnant 7명을 보면 7명 중에 우리 누구를 먼저 볼 수 있을까요? 자, 모세를 한번 봅시다. 모세. 모세의 언약 여정. 여기다가 인생 이렇게 써봅시다. 인생 언약 여정 3단계. 여기다 역시 또 2, 3, 7, 5천을 적어보자고요. 자, 우리 모세가 모두 몇 살에 죽었어요? 120세에 죽었지. 그렇죠? 그러면 1단계. 1단계는 뭐라고 1단계 몇 년이에요? 40년이죠. 40년 동안 모세가 어디 있었어요? 왕궁에 들어있어요. 애굽의 왕궁. 여기서, 그렇죠. 여기서 무슨 훈련 받았어요? 사단에게 예속된 무슨 나라? 세상 나라. 몇 가지 문제? 12가지.
사단의 흐름, 세상 나라의 흐름이죠. 이걸 훈련받은 거야. 누구 통해서 이 눈이 확 열렸을까요? 엄마 요게벳 통해서 눈이 열린 거야. 그럼 엄마가 이제 요셉을, 그 모세를 강물에 띄었을 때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냐고 말이지. 그리고 어린 영혼이지만 아기지만 영혼이지만 이 메시지가 들어갑니다. 성령이 역사하면 충분히 들어가죠. 그 귀에다 대고 팀사역하면서 강물에 띄우기 전에 얼마나 팀사역을 했겠냐고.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 그다음에 애굽 나라의 상황, 사탄의 나라, 세상 나라의 상황, 그 역사, 그렇죠. 430년의 노예 생활의 그 역사를 얼마나 얼마나 팀사역해서 각인시켰냐고 말이에요. 어린 영혼에게. 그리고 모세가 나중에 이제 자기가 히브리 사람인 줄 알고, 그렇죠. 엄마를 찾아오죠. 그러니까 자주 만나죠. 또 그 자주 만나는 동안 요게벳과 그의 형과 그의 식구들 누이가 얼마나 또 팀 사역을 했겠냐고. 그렇죠. 히브리 민족의 정체성에 대해서 모세에게 얼마나 팀 사역을 했겠습니까? 이때 모세가 야, 내가 세상 나라, 사탄의 나라에 12가지 흐름에 살아봤구나. 내가 바벨탑 창세기 11장을 거머쥐기 위해서 내가 저렇게 사탄에게 노예포로 속국이 됐었구나 하는 것에 눈이 떠지게 된 거죠. 여기서 사탄의, 그렇죠. 네, 12 시스템 보는 눈이 열어졌다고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그다음에 2단계 봅시다. 2단계. 2단계 언약 여정은 어디 갔어요? 여기서 이제 개인 출애굽이야. 개인 출애굽. 이렇게 씁시다. 뭐로? 나그네로, 또 뭡니까? 살인자로, 또 도망자로. 어디로 갑니까? 미디안 광야로 간단 말이에요. 미디안 광야. 거기서 장인 누구 만나요? 장인 이드로 장로 아내 십보라 만나잖아요. 그렇죠? 예. 여기서 또 얼마나 팀사역을 받았겠냐고. 이드로 장로, 이방인 장로지만 이스라엘의 역사의 흐름을 잘 알고 있잖아요. 그다음에 애굽의 역사의 흐름을 알고 있잖아. 그렇죠? 여기서 또 계속 팀 사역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메시지가 정리되는 거죠. 예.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어느 산에서, 호렙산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떨기나무에 나타나신 하나님을 만나잖아. 여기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잖아요. 그렇죠? 예. 여기서 요셉의 탤런트가 뭡니까? 자, 이건 뭐냐면 하나님의, 자, 다시 읽어보라 그래. Heavenly power.
이거를 체험한다고 말이야. 또 heavenly 달란트. 자, 요셉에게 주신 달란트가 뭐야? 모세에게 출애굽기 3장 18절 피언약 보세요. 그리고 모세의 미션이 뭡니까? Heavenly mission 뭐예요? 출애굽. 어디로? 가나안 땅. 여기서 뭐 하려고? 2, 3, 7, 5천을 가기 위한 가나안 땅에 그리스도가 태어날 땅 아닙니까? 그리스도 중심으로. 자, 모세의 인생을 지금 1단계, 2단계, 3단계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3단계 봅시다. 3단계. 자, 또 역시 언약 여정인데 어디로 가는 겁니까? 가나안으로 가는 거죠. 가나안. 그렇죠? 네. 가나안. 여기서 광야 몇 년? 광야 40년. 여기서 뭡니까? 지도자로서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250만 명을 끌고 가나안으로 이제 향해서 가는 겁니다. 이게 사명 감당이죠. 하나님이 주신, 다시 말하면 미션 감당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우리 또 한 명의 예를 들까요? 예. 요셉의 경우, 자, 또 우리 두 번째 예 누구에 있습니까? 요셉 봅시다. 요셉. 요셉의 1단계는 뭐, 언약의 여정 1단계. 자, 요셉의 3단계 언약의 여정 중에 2, 3, 7, 5천 가는 여정이죠. 자, 1단계는 뭘까? 요셉의 언약 여정. 출애굽? 보세요. 1단계 또 뭡니까? 출가나안. 그렇죠. 고향을 떠나고 부모 형제를 다 떠나죠. 요셉이 출가나안, 가나안 땅에 살았잖아. 출가나안. 그래서 어디로 갑니까? 또 애굽으로 가는 거야. 애굽에. 종살이 노예로 가죠. 애굽의 노예로 가는 겁니다. 예. 이 애굽은 무슨 나라라 그랬어요? 사단 나라에 예속된 세상 나라. 아주 그 흐름이 너무나 비슷하죠. 거의 똑같습니다. 예. 자, 그다음에 이제 보세요. 2단계.
여기 지금 가나안 땅 애굽에 가서 뭐 합니까? 지금 요셉이 지금 보디발 장군의 총무를 맡게 되죠. 집안에. 그 식솔들 빼놓고 적어도 종들이 몇 명이라 그래서 1,000명에서 3,000명 이상 되는 거죠. 그래서 보디발 장군이 요셉에게 모든 것을 다 맡기는 거야. 자기 식솔들만 빼놓고. 여기서 뭘 배웁니까? 경제학을 이수한다. 이 중요해요. 애굽 나라의 경제. 하나님이 맡게 주셔서 여기서 경제학을 이수해서 경제 총리가 될 수 있도록. 그렇죠. 또 정치 총리 2단계는 뭡니까? 2단계 어디에 들어가요? 감옥에 들어가죠. 감옥에 들어가서 뭡니까? 또 뭘 이수해? 정치학을 이수한다 그 말이죠. 보디발 장군의 아내 사건에 의해서 정치학을 이수합니다. 자, 요셉의 우리 3단계 어디로 갑니까? 드디어 애굽 왕궁에 들어가죠. 네. 누구 왕 앞에서요? 바로 왕 앞에 서는 거야. 자, 이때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뭡니까? 세계복음화 237 언약이 뭐가 있어? 요셉의 237 언약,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 그렇죠. 네. 아버지 엄마 볏단이 자기에게 절하고, 형님들의 11볏단이 자기에게 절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요셉의 달란트가 뭐가 있어? 자, heavenly talent. 뭐가 있습니까? 꿈이죠, 꿈. 자, 또 요셉의 미션이 뭡니까? 미션. 국무총리가 돼가지고 애굽의 국무총리 돼서 237 5천에 쌀 장사하면서 선교하는 일이죠. 중요합니다. 또 그러면 요셉의 heavenly talent는 뭐야? 바로왕이 뭐라 그래? 자, 창세기 41장 38절에 뭐라 그래? 너처럼 성령에 감동된 자를 내가 본 적이 없다. 아멘. 네. 자, 이제 다윗의 3단계 봅시다. 다윗의 3단계 언약 여정 보겠습니다. 237 5천을 향한 언약 여정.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이 이걸 적용을 해야 돼. 나의 3단계 언약 여정은 뭘까? 분명히 있습니다. 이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1단계 요셉의 언약 여정 뭐예요? 시편 78편 70절에서 72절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요셉을 양을 치는 우리 가운데서 선택했다 그 말이야. 그렇죠? 예. 여기서 사모들이 이제 요셉이 강인풀이 체질된 거죠.
그리고 뭐 이게 뭡니까? 자, 이게 그리고 청년 시절입니다. 이게 소년 시절, 그렇죠? 소년 시절이죠? 예. 벌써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자, 우리 지난주에 뭐라 그랬어? 이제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으니 이제 뭐에 가야 돼? 왕이 되는 여정을 가야 되는 거야. 아멘? 왕이 되기 위한 자격을 획득할 수 있는 치유, 양육, 훈련 여정을 가야 된다, 그 말이야. 지난번에 좀 하다 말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처음에 왕궁에 먼저 입성을 해야 되겠죠? 네. 사울 왕이 귀신 들려갖고 빙의 돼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뭐야? 악기를 다루는 거죠. 네. 그러면서 이제 왕으로 이제 입성을 하는 겁니다. 왕으로서의 광야 훈련. 그렇죠. 그러면서 지난번 뭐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왕궁의 흐름의 역사를 알아야 된다 그랬죠. 또 사울 왕의 정체성을 알아야 되는 거야. 정체성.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예. 그다음에 또 누구를 알아야 된다고요? 대적 블레셋 나라를 알아야 돼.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자 보세요. 여기서 두 번째, 작은 두 번째 뭡니까? 왕으로 드디어 즉위를 하지요. 왕으로 즉위. 예. 자, 2단계 봅시다. 2단계. 여기 2단계. 누구로, 뭐로? 왕으로 즉위하는 겁니다. 기름 부음 받아가지고 왕으로 즉위하는 거죠. 네. 왕으로서의 즉위. 그렇죠. 이것도 역시 청년 시절이죠. 청년 시절 왕으로 즉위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다윗에게 이제 문제, 사건, 위기, 갈등이 시작하는 거죠. 3단계. 문제, 사건, 위기, 수많은 갈등, 이게 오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해서, 자, 다윗이 누굴 물리쳐서? 골리앗을 물리쳤잖아. 그러니까 사울왕이 다윗을 뭐하기 시작해서 시기, 질투, 미워하기 시작했다고 말이야. 그래서 다윗을 뭐 하려고 그래? 죽이려고 하잖아요. 백성들이 뭐라 그래? 에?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사람은 만만이다 하니까 백성들이 다윗 쪽으로 자꾸 향하고 다윗을 칭송하고 하니까 시기 질투가 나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사울 왕이 쫓아 군사들을 거느리고 따라다니죠. 죽이려고. 얼마나 위기가 많았습니까? 이때 몇 년 동안, 약 한 10년 동안 다윗이 골리앗을 피해서 사울을 통해서 도망 다니는 겁니다. 그래갖고 막 동굴에 가서 막 미친 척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사울 왕이 동굴에서 잠자고 있는 것 죽일 수는 없잖아. 하나님이 그래도 왕으로 기름 부었으니까 기름 부음 받은 종을 내가 해할 수 없다 해갖고 그 갑옷에 옷자락만 베갖고 하는 사건도 있었죠. 또 미친 척 하는 사건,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자, 참 이 10년이라는 세월이 그렇죠. 이게 무슨 세월입니까? 자, 보세요. 당시 다윗을 좀 따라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 Nothing, 그다음에 노바디, 이 상황이었다 그 말이에요. 쫓기는 상황이니까 누가 도와줄 사람이 몇 명 없었다니까요. 홀로 굉장히 외로웠어요. 자, 여기서 바로 누굴 바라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훈련이라고. 그렇죠? 오직 heavenly power, 이게 세팅이 된 기간이었습니다. 놀랍죠? 다윗의 사울의 죽이려고 하는 거, 뭐, 그래서 뭐 여기서 뭐 많은 시련을 겪었고, 여기서 많은, 그렇죠? 핍박이 있었고, 많이 외롭고 고독했죠? 죽을 위기까지도 많이 겪었고, 예. 끊임없는 문제, 사건, 위기, 갈등 속에서 다윗은 보좌의 파워가 세팅된 거야. 보좌를 바라보는 영적 상태가 세팅이 됐다 그 말이야. 아멘? 예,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시간표였다 그 말이야. 예, 굉장히 중요하죠. 이때 누가? 자, 이때 사무엘이 주로 다윗을 따라다니면서 피난처도 제공해주고 늘 다윗을 도왔다 그 말이죠. 사무엘이 그러면서 다윗에게 팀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보세요. 메시지도 많이 정리됐고 또 왕으로서의 그렇죠. 서밋까지 갈 수 있는 좋은 광야 훈련이었다. 이게 바로 광야 훈련. 10년 동안 쫓겨다니면서 죽음을 위기의 문제 사건 통해서 많은 것이 정리가 됐었습니다. 그렇죠. 자, 두 번째 또 뭐가 있냐 하면, 그렇죠. 두 번째. 자, 이제 왕으로 다시 복귀가 되죠. 10년 후에 다윗이 왕으로 복귀가 된 거야. 근데 보세요. 왕 즉위 후에 무슨 사건이 벌어졌어요? 우리아의 아내 누구? 밧세바.
자, 예. 그렇잖아요. 참 나는 이거 보고, 야, 그렇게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면서 많은 메시지가 정리되고 훈련을 많이 받고 왕으로서 이제 승승장구의 시간을 누려야 되는데 또 사단이 틈탄 거야. 뭡니까? 이제 한가하잖아. 전쟁에 나갔다 하면 이기는 거야, 하나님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한가할 때 이제 옥상에 가가지고 이렇게 이제 옥상을 거닐다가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이제 목욕하는 걸 봤다 그러잖아요. 저 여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이제 옆에 있는 요압 장군이, 예, 우리 저 전쟁터에 나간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입니다. 데려와라 해가지고 이렇게 못된 짓을 하잖아. 그러놓고 그러면 되는데, 그러면 하나님께 바로 이제 회개하면 되는데 거기서 잔머리 굴리는 거야. 잔머리는 굴릴수록 계속 또 쌓이고 더 커지고 그렇습니다. 우리아를 데려와라 해놓고 전쟁터에서, 그러니까 우리아에게 그러고, 야, 너 우리아야, 너 말이야 고생했으니까 아내에게 가서 하룻밤 자고 와 그러는 거야. 네. 그러니까 우리아가 아닙니다. 다른 군인들은 다 싸우고 있는데 나만 그렇게 편안하게 집에서 잠잘 수는 없습니다. 얼마나 충성되고 멋있는 부하입니까? 근데 강제로 자고 와 하잖아요. 해가지고 잠잤는데 그게 사실은 누구의 아기를 임신한 거야? 다윗의 아기를 임신한 거야. 그래놓고 나중에 이제 우리아가 이제 우리아의 아들을 임신했다고 이제 거짓말 치려고 엄청난 실수를 하죠. 그래서 나단 선지자가 나중에 다윗을 심하게 책망을 하죠. 예. 그리고 우리아를 나중에 어떻게 죽여버리는 겁니다. 이게 다윗의 큰 실수야. 야, 나는 이거 볼 때요. 야, 진짜 이거 다윗 엄청난 실수를 했구나. 왕으로 승승장구하고 그렇게 믿음이 좋고 오직 보좌의 탤런트를 영적 센틱이 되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던 그 다윗이 이렇게 큰 실수를 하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엄벌을 가하는 거죠. 네, 그래서 다윗에게 뭐라 그래? 네가 사람을 많이 전쟁터에서 죽이고 그 사랑하는 충성 우리아의 아내 우리아를 죽여버리고 그래서 네가 손에 피가 많이 묻었구나 해가지고 실제 성전 짓는 건 누가죠? 아들 솔로몬이 짓게 하잖아. 너는 피가 많이 묻어서 성전 지을 수가 없다 그러잖아요. 다윗이 이게 인생의 큰 의미다. 다윗이 얼마나 회개를 합니까? 성경에 보면은요, 다윗이 매일같이 회개하면서 벽에 닉을 적시는 거야. 얼마나 눈물을 많이 흘렸는지. 하나님, 정말 잘못했습니다. 다윗의 그 회개가 너무 진실된 거야. 그러나 하나님은 네가 네의 충성 우리아의 아내까지 범하고 솔로몬까지 나고, 그래서 뭡니까? 다윗의 원래 그 본체에서 난 아들을 죽여버리죠.
그렇습니다. 죽이죠. 예. 솔로몬에서 난 아들도 죽여버리잖아. 그렇죠? 죽이는 거야, 하나님이. 아, 그 다음에 이제 이 이후에 뭡니까? 자기 후궁의 아들 압살롬. 하나님 혼쭐 내는 거지. 이놈이 이제 반역을 하는 거야. 아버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자기를 추종하는 군사력을 모아가지고 졸지에 아버지를 치러 들어가는 겁니다. 왕궁으로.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 죽을 수 있잖아. 그렇잖아. 자기 아들인데. 요압 장군 통해서 야, 저거 죽여버려. 그런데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다윗은 맨발로 도망을 가는 거야. 이게 아버지의 <laughs> 마음이라 그 말이야. 그렇습니다. 안 죽이려고. 그러니까 요압 건들지 말아라. 그 다음에 또 거기서 오랫동안 아들을 피해서 이제 도망가는 거죠. 네. 여기서 이제 뭐 보는 눈이 열렸느냐? 보는 눈 뭐예요? 간신, 충신을 보는 눈이 열리는 거야. 아, 그렇구나. 이게 압살롬이 유리할 것 같으니까 거기에 보면 보세요. 우리 시므이라고 하죠. 시므이. 이 사람이 뭐라 그래 나와갖고, 아, 다윗이 막 맨발로 쫓고 가고 그냥 막 정신없이 가니까 시므이라는 사람이 나와갖고 평민이 나와갖고 저 봐라. 하나님 앞에 큰 범죄를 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그 죄의 대가로 저건 도망가는 것이다 하고 막 돌을 던졌죠. 그때 다윗의 신앙 고백하죠. 뭐라고 신앙 고백해? 요압 장군이 아니 저게 어디 감히 왕에게 막 돌을 던지면서 저주를 하냐? 왕이여! 야, 저놈 죽이겠습니다. 놔둬라. 누가 저렇게 시키는 거다? 하나님이 시키는 것이다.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겁니다. 네, 하나님이 시키는 것이다. 내비둬라 그러잖아요. 살려두는 거야. 그렇죠. 자, 이후에 다시 뭐로 복귀합니까? 왕으로 복귀하죠. 자, 우리 여기 봅시다. 조금 지우고 다시 왕으로의 복귀. 자, 우리 아까 여기 두 번째, 자, 세 번째, 그렇죠. 다시 치유, 훈련, 또 양육을 받는 거야. 그래서 이제는 뭡니까? 서밋 왕으로 서게 됐다. 그렇죠. 이제는 뭡니까? 다윗이 완전 오직 보좌만 바라보게 돼. 보좌. 바라보. 이 상태가 된 겁니다. 성숙한 왕이 됐죠.
네. 그래서 우리가 다윗의 3단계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론. 자, 우리의 237 5천을 향한 내 인생의 언약 여정 적용해 보자. 적용. 자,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이게 중요한 거야. 아, 그럼 나의, 자, 우리 아까 모세, 요셉, 지금 다윗의 237 5천 향한 인생의 언약 여정을 3단계로 봤잖아. 여러분은 어떻게 봐야 돼? 저는요, 자, 보세요. 우리 김양석 목사. 저는 20세까지 사단의 12가지, 그렇죠. 문제, 시스템에 의해서 살아갔어. 내가 가만히 보니까, 내가 적용해 보니까, 아, 내가 정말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사단의 12가지 문제, 그 DNA 흐름, 영적 흐름에 의해서 내가 살아왔구나. 그렇습니다. 예. 그 나에게 목적은 뭡니까? 오직 뭡니까? 바벨탑 11장 거머쥐는 거야. 네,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그러니까 뭡니까? 12가지 영적 흐름으로 열심히 살아왔다 그 말이지. 창세기 3장, 나, 나, 나. 그렇죠. 왜 우리 집에 또 가난했거든. 굉장히 가난했어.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고 내가 열심히 성공해서 부자 되고 또 대학 가고 싶었고 막 이 배움에 대한 그 탐심이 어마어마했어요. 근데 그게 이루어지질 않았잖아. 그러니까 대학 가는 애도 막 부러워하고 그래갖고 이제 옆으로 캐셀하고 나가버리고 막 이랬죠. 그러다가 이쪽에 이사 와가지고 20세 되는 해 졸업하자마자 여기 이제 우리 저 괴산중앙 감리교회 이제 종교 생활에서 종교 생활. 자, 그렇죠. 그러면서 뭡니까? 성경도 제대로 모르고 열심히 교회 안에서, 자, 보세요. 교회 안에서 12가지 문제. 사도 바울이, 그렇죠. 다메섹에서 회심하기 전에 교회 안에서 12가지 문제를 끌어와갖고 그것도 행했다니까요. 나도 교회 안에서 12가지 문제를 그대로 행한 거야. 그렇죠. 그러다 또 어디 갔어? 이제 그러다가 신학대학에 들어간 거야. 신학교에. 그게 말이야. 30세 되는 해. 네. 여기서 복음을 깨닫기 40세에 복음을 깨달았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나의 언약의 237 향하는 5천 언약의 여정 1단계가 뭡니까? 20살까지 이게 1단계야, 1단계. 자, 이제 내 개인을 적용해 보는 거예요. 2단계는 뭡니까? 복음을 깨닫기 전, 그렇죠. 40세가 되기 전까지. 나는 뭐였습니까? 종교 생활했죠. 그 중에서도 율법도 체험해보고, 신비주의도 막 경험해보고, 박애주의도 막 경험해보고, 성경 지식, 말씀 지식도 막 경험해보고, 막 금식에서부터 별짓을 다 해봤죠. 예. 그 다음에 나의 3단계는 뭡니까? 이제 여기서 40세 복음을 깨달은 거야. 나의 3단계, 40세에 정확히 복음을 깨닫고, 그렇죠. 지금 뭡니까? 약 한 26년 동안 광야 훈련을 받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이제 뭡니까? 이제 서밋이 돼서 제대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됐다 그 말이에요. 아멘? 이렇게 3단계로 볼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도 그대로 한번 적용해 보면 굉장히 이렇게 메시지로 정리할 수가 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